포배황, 녹아청, 단뷰자, 지수선. 포배황이 녹아청에서 하는데 단뷰자와 지수선이 있었다. 기억하시면 돼요. 그래서 포, 포, 배, 황, 녹, 아, 청, 단, 뷰, 자.
중학교 이 학년 오 단원 동물과 에너지 파트 간단 시험 대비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파트는 우선 무엇을 이루어졌냐면 우리 사람과 같은 이런 동물들이 에너지를 만들기 위한 그런 작용에 대한 건데요. 첫 번째로 이제 소화, 어떤 소화작용을 하는가. 네, 그래서 여기서 이제 뭐가 나오냐면은 우리 이제 영양소들 나오고요. 이 영양소들을 분해하는 과정인 이 소화의 과정에 대해서 공부하죠. 자, 그 다음에 순환. 순환계라 그래서 우리가 심장, 심장에서 펌프질을 빵 해주면 여러 이제 혈관들을 따라서 우리가 돌 거예요. 그래서 혈관, 그 다음에 혈관 속으로 흐르는 혈액의 성분 같은 것들 공부하는 파트 되겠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로 호흡계가 되겠는데요. 호흡이라고 하는 것은 숨쉬는 작용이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아, 숨을 내쉰다, 숨을 들숨과 날숨에 대해서 공부할 것이고, 그러면서 실질적으로 우리가 세포 호흡이라는 걸 공부하게 될 거예요. 호흡의 과정과 세포 호흡, 세포 호흡이라는 건 우리가 에너지를 만들어내는 과정인데 어떻게 하는 것인가. 자, 그 다음 마지막으로 이제 우리 몸 안의 독성 물질을 밖으로 배설하는 거. 배설한다는 것은 콩팥이라는 배설 기관을 통해서 배설이 되는데 결국에 뭘 만들어내는 과정이냐면 오줌을 만들어내는 과정이에요. 그래서 이 과정에 대해서 우리가 하나하나 살펴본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렇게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그럼 하나씩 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대한 간단한 간단하게 핵심 개념만 모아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이제 소화의 과정인데요. 자, 소화 중에서 첫 번째, 우리 동물의 어, 몸의 구성 단계를 좀 공부해야 되는데요. 가장 작은 단위는 뭐가 되냐면 바로 세포가 되겠죠. 이런 작은 세포들이 모여서 세포들이 모여서 조직이라는 걸 만들어요. 네. 조직이라는 걸 만들고 이 조직들이 모여서 이제 기관을 만들죠. 우리 소화기관 같은 뭐 위 같은 걸 만들었다 그러면 이런 걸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기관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동물 같은 경우는 특이한 것이 바로 이 기관들이 모여서 공통적인 기능을 수행하는 계를 형성해요. 바로 그게 기관계고, 이것이 우리가 여기서 배울 소화를 담당하는 소화기관들이 모여있는 소화계, 그 다음에 순환을 담당하는 기관들이 모여있는 순환계, 호흡계, 배설계, 이런 것들이 바로 기관계가 해당되는 것이고, 이런 기관계가 모여서 우리 사람 같은 완성된 음, 개체를 만드는 거죠. 이런 걸 뭐라고 하냐면 개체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세포, 조직, 기관, 기관계, 특히 기관계를 동물이 가지고 있다는 거 주의해 주시고, 식물은 기관계가 없어요. 그래서 개체까지 요거 기억해 주시면 되겠고요. 자, 두 번째로 우리가 기억할 거는 이제 영양소죠. 두 번째는 영양소입니다. 자, 영양소는 크게 우리가 두 가지로 기억하면 되는데요. 첫 번째는 삼 대 영양소라 불리는 거. 그래서 우리가 탄수화물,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그래서 탄단지라고 하죠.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탄단지 이렇게 기억을 하세요. 탄단지라고 이런 걸 삼 대 영양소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부영양소, 음, 삼 대 영양소 또는 부영양소라고 하는데요. 우리가 이 부영양소는 어떤 것들이 있냐면 무기염류, 그 다음에 바이타민, 그 다음에 물이 있어요. 왜 삼 대 영양소라고 하냐면 삼 대, 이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이라는 것은 에너지를 만들어낼 수 있는, 에너지를 만들어낼 수 있는 물질들이 바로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이 에너지를 만들어내는 것이 바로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음, 에너지를 만들어내는 것들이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이고, 부영양소는 이제 에너지를 못 만들어내요. 이들은 에너지를 만들지는 않는다. 대신에 우리 몸에 어, 꼭 필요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제 무기염류라고 하는 건 여러분들 음, 이온들 생각하면 돼요. 이온, 나트륨, 마그네슘 등등등등 이런 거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뼈, 이, 혈액 등 같은 걸 구성하는 거고요. 자, 바이타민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비타민 생각하시면 되고, 과일이나 채소에 많이 들어있고 이제 몸의 기능을 조절한다 생각하시면 되고, 물, 우리 몸엔 사람에는 육십에서 한 칠십 퍼센트가 물이죠. 그래서 물 특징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물 특징 간단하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세 번째, 이제 영양소를 알았으면 이제 영양소를 검출하는 게 나오죠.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을 검출하는 거예요. 이걸 검출이라고 하는데, 탄수화물 중에서 우리가 녹말, 포도당 이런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포도당, 그 다음에 녹말, 그 다음에 단백질, 그 다음에 지방. 자, 이들을 어떻게 검출하느냐. 이 검출하는 걸 우리가 검출 시약이다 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포도당을 검출하는 거, 녹말을 검출하는 거, 단백질을 검출하는 거, 지방을 검출하는 거. 얘들 이름 기억해 줘야 되거든. 어떤 걸 통해서 검출하느냐. 그러면서 이 검출하면 색깔이 변해요. 그래서 검출 시약 이름을 기억하셔야 되고, 이들의 색깔이 변하거든요. 어떻게 색이 변하는가, 어떤 색으로 변하는가, 어떤 색으로 변하는가, 어떤 색으로 변하는가. 자, 이 산쌤의 과학적 암기법 나오죠? 자, 요 앞글자만 기억하세요. 포도당, 녹말, 단백질, 지방. 자, 옛날에 여러분 황제가 살았어요. 이 황제의 이름은 바로 포배황입니다. 이 포배황이 사는 집이 있었어요. 예, 으리으리한 집이 있었는데 이 집의 이름이 바로 노가청이었어요. 그리고 이 황제에게는 아주 예쁜 여친이 둘이 있었어요. 음, 이름하여 뷰자와 수선이. 네, 여친이 둘이 있었는데 뷰자와 수선이. 뷰자의 성은 단씨였고요. 수선이의 성은 지였어요. 그래서 포배황, 노가청, 단뷰자, 지수선. 포배황이 노가청에 살았는데 단뷰자와 지수선이 있었다. 기억하시면 돼요. 그래서 포, 포, 배, 황, 녹, 아, 청, 단, 뷰, 자, 지, 수, 선. 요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포도당 베네딕트, 베네딕트 지시약, 황적색, 녹말 아이오딘, 청남색, 단백질 뷰렛 반응, 자색, 자색은 우리가 보라색이죠. 수단 쓰리, 수단 쓰리 수용액, 선홍색. 자, 이렇게 해서 검출 시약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시험이 잘 나오고 있고요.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소화 과정에 대해서 공부해야 되겠죠. 네 번째 뭐다? 본격적으로 이제 소화를 공부해보자. 자, 소화가 왜 필요하냐? 결국에는 우리가 지금까지 알고 있었던 녹말이나 그 다음에 삼 대 영양소 단백질이나 지방, 얘들을 결국에 우리 몸속에서 작은 입자로 분해를 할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 몸속에는 세포가 있거든요. 근데 이 세포 속으로 이 포도당이나 저런 아미노산이나 이런 소화작용을 통해서 만들어진 지방이 분해된 이런 입자들을 들어와야 이 세포 속에서 뭘 만들어내냐면 바로 에너지를 저걸 이용해서 이 재료들을 이용해서 에너지를 만들어내거든요. 그럼 이 재료들을 만들어내려면 이 녹말 입자가 매우 커요. 녹말은 포도당들이 계속해서 쭉 연결된 입자거든요. 이거는 너무 커서 우리 세포로 들어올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얘들을 어떻게 해야 되겠어? 잘게 잘게 잘라줘야 되는 거예요. 단백질도 여러 개의 아미노산의 종류로 되어 있단 말이야. 그래서 녹말을 결국엔 누구로? 작은 포도당 입자로, 단백질을 누구로? 결국에 단백질을 구성하는 아미노산이라는 입자로. 아미노산은 종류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한 이십여 종 되거든요. 이십 종 종류. 네, 아미노산. 그 다음에 지방을 분해해서 지방산과 모노글리세리드로 이렇게 분리를 해줘야 된단 말이에요. 모노글리세리드와 지방산 이렇게 분리를 해줘야 얘네들을 소화작용을 통해서 가는 거죠. 이때 이것들을 분해해주는 우리 몸속의 소화 장소와 그 다음에 우리는 뭘 알아야 되냐면 그네들을 잘라주는 효소, 이 소화 효소를 알아야 된다고요. 지방은 이렇게 생겼거든요. 네, 그래서 중요한 건 어떤 소화 효소가 어디서 얘들을 분해해 주는가, 요거를 잘 기억해 주시면 된다. 자, 그럼 하나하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의 몸이 이렇게 있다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있으면 제일 먼저 소화기관이 어디냐면 바로 입이죠, 입. 자, 입에서 소화가 이루어질 거예요. 자, 입에서는 뭐가 소화가 이루어지냐면 바로 녹말이 소화된다. 녹말을 분해해서, 아까 녹말이라는 거는 이렇게 포도당이 여러 개가 붙어 있다고 그랬잖아요. 이렇게 여러 개가 연결된 이 녹말 입자들을 누가 잘라주냐면 소화효소가 잘라주는 거죠. 바로 누구냐? 녹말을 분해해준 소화효소가 바로 아밀레이스죠. 아밀레이스. 입에서 침에 섞여 있는 이 아밀레이스가 녹말을 쪼개가지고 약간 좀 더 작은 이렇게 엿당이라고 하는 이당으로 불 잘라줘요. 녹말을 뭘로? 엿당으로 일 차적으로 한번 분해한다. 그래서 단맛이 나게 되는 거거든요. 자, 그 다음에 우리 여기 소화기관에 오면은 여기 위가 있어요. 위.
자, 위에서는 어떤 작용이 일어나냐면 위에서는 단백질이 소화가 최초로 되는 지점이에요. 이 단백질을 분해해 가지고 단백질을 분해합니다. 자, 단백질은 아까 아미노산이라고 하는 기본 입자들로 구성되어 있다라고 했었단 말이에요. 이런 아미노산을 잘라줘요. 이 단백질을 구성하는 이 단백질을 잘라주는 이 역할하는 효소가 누구냐면 바로 위에서 존재하는 위액인데요. 이 위액 속에는 염산이 있고 이 단백질을 분해해주는 펩신이라는 소화효소가 있어요. 자, 이렇게 기억하세요. 자, 위산에 산에 사는 신이 바로 펩신이야. 펩신이 살고 있다. 단백질을 쪼개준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펩신이 소화효소고 얘를 잘라주게 되면 이렇게 아미노산을 몇 가닥으로 잘라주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잘라줘요. 음. 자, 그 다음에 쭉 내려오면 이제 소장이 있거든. 소장. 소장이 정말 중요한 곳인데요. 소장. 이 소장에서는요, 뭐가 나오냐면은 쓸개즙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이자액이 나와요. 그 다음에 여기서 또 다른 소장액이 나와요. 소장의 소화효소. 소장액이 있거든요. 이 세 가지가 나오는데, 이 쓸개즙이 하는 역할은 지방 있죠, 지방. 이 지방을 부드럽게 잘 만들어주는 역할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쓸개즙은 잠시 간에서 만들어져서 쓸개에 저장되었다가 지방을 부드럽게 해주는 역할이고, 정말 중요한 건 바로 여기 이자액이에요. 이자액. 이자액은 예술이에요. 왜냐면 얘는 녹말, 단백질, 지방 전부 다 분해하는 소화효소를 다 내보내요. 그래서 녹말을 분해하는 소화효소인 누구? 아밀레이스도 여기 들어있고요. 단백질을 분해하는 저 위에서는 펩신이 있었잖아요. 펩신의 사촌이 있어요. 여기에 누가 있냐면 바로 트립신. 그 다음에 지방을 분해해 주는 게 처음 나오죠. 여기서 라이페이스, 지금 얘기하는 게 소화효소들이거든요. 자, 이자액은 예술이다. 세 개가 다 나오네. 이자액은 아트라. 이자액은 예술이다. 아트라. 이렇게 기억하세요. 네, 이렇게 기억하시면 좀 쉽죠. 이자액은 아트라. 자, 그래서 녹말을 분해해 가지고 이제 엿당으로 또 잘라줘요. 위에서 안 잘라진 녹말들을 분해해 주는 거고, 단백질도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아미노산 덩어리들로 이렇게 잘라줘요. 지방은 여기서 분해가 돼서 지방산과 모노글리세리드로 분해가 됩니다. 그 다음에 이 소장의 소화효소, 이 소장의 소화효소가 얘들을 최종적으로 분해해 주는 거예요. 한 번 더. 그래서 최종적으로 포도당 되게 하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아미노산으로 단백질을 최종적으로 분해하고, 그 다음에 지방산과 모노글리세리드는 이미 저기서 lipase가 다 분리했거든요. 지방산과 모노글리세리드 이렇게 분해를 해가지고 만들어 주는 겁니다. 이게 바로 소화의 전 과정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 이렇게 소화된 것이 이제 어디로 가냐면 여기 소장을 확대해서 보면요, 이 소장에 털이 있어요. 털. 음, 가느다란 털이 막 나 있다고. 가느다란 털이 막 나 있어. 이 털 하나를 확대해서 보면은 어떻게 생겼냐면은, 털 하나 확대해서 보면은 이렇게 생겼어요. 자, 이게 바로 소장의 융털이라는 건데, 이 융털 안에는 이렇게 기다란 관이 하나 들어가 있어요. 자, 이 관의 이름이 바로 뭐냐면 암죽관이고요. 이 암죽관을 둘러싸고 있는 가느다란 혈관이 있어요. 이 혈관이 뭐냐면 바로 모세혈관이고, 여기 사이사이를 이제 아까 분해했던, 최종적으로 분해했던 애들 있잖아요. 여기 분해된 애들, 이 분해된 애들이 여기 소장을 막 떠다닌단 말이야. 그럼 여기에 누가 있냐면은 이제 아까 분해했던 이런 포도당, 그 다음에 아미노산, 응? 그 다음에 모노글리세리드와 지방산 이런 애들이 있단 말이에요. 이 암죽관은 기름 성분이라서 기름에 잘 녹는 애들이 여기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누구냐면 지방에서 분해된 애들, 바로 지방산과 모노글리세리드가 바로 이 암죽관으로 이렇게 쭉 흡수가 돼가지고 심장까지 가고요. 모세혈관으로는 이게 물, 물 성분, 그래서 포도당과 아미노산처럼 물에 잘 녹는 애들이 바로 이 모세혈관으로 들어간다. 그래서 이렇게 어, 흡수가 돼가지고 융털로 흡수가 돼요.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뭐 무기염류 같은 거, 아까 이온들도 물에 잘, 이온들도 물에 잘 녹잖아요. 무기염류 이런 애들도 다 녹아서 심장으로 전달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심장으로 가면은 이제 심장에서 우리 온몸으로 보내주게 되는 거죠. 자, 이게 바로 소화의 전 과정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소화는 이런 식으로 기억해 주시면 되겠어요. 아시겠죠? 네, 소화의 과정이었습니다.